여러분들, 남산에 가면 동진이도 있고, 남산에 가면 회현동도 있고, 남산에 가면 여러분도 있고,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역사를 맛있게 만들어주는 역사 전문 강사 은동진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만날 곳은 바로 회현동입니다. 이 회현동은 조선시대 때 만날 회 어질현, 어진 현자, 어진 선비가 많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그래서일까요? 경복궁까지 이곳 선비들이 글 읽는 소리가 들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카더라 통신이긴 하지만 왕이 몰래 잠행을 했던 곳이 바로 이 회현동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어딜까요? 혹시 뒤에 은행나무가 보이시나요? 여기가 회현동 마을 초입길 입구입니다. 이 은행나무 딱 봐도 나이가 많아 보이지 않나요? 무려 오백 살이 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이 회현동의 역사도 실세들이 살았다라는 북촌만큼 길었다라는 걸 보여주는 증거죠. 호. 여러분들, 지금 제 날렵한 발걸음을 보셨나요? 은행나무로부터 지금 관운을 받았습니다. 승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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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진! 그러면 저와 함께 이제 회현동 제이 시범 아파트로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왔습니다. 두 번째 도착 지역, 바로 제이 회현 시범 아파트 또는 시민 아파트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혹시 정병 이렇게 보시게 되면 왠지 모르게 친숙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사실 영화에서 자주 등장을 해요. 친절한 금자씨, 영화 소름, 주먹이 운다. 드라마에서는 개와 늑대의 시간 등의 암울하고 어두운 이미지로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아파트가 처음 지어졌을 때만 해도 세운상가, 청계고가, 삼일 빌딩과 함께 우리나라 근대화의 상징이자 우리나라 근대화의 랜드마크와 같은 곳이 바로 이 아파트였습니다.
여러분들 도착했습니다. 바로 회현동에 숨겨진 장소, 회현사랑채입니다. 사실 이곳의 역사가 깊어요. 우리가 일본에게 나라를 뺏겼던 천구백삼십오 년도에 만들어졌던 목조 가옥입니다. 그리고 팔십 년이 지나서 지금 이렇게 리모델링이 된 거죠. 그런데 지금 이 건물을 보시게 되면 왠지 모르게 이질감이 듭니다. 지붕은 일본 스타일, 그리고 튀어나온 듯한 목재 구조 스타일, 그리고 돌출된 비대칭형 창문. 이게 예전 과거의 일본 스타일의 건축의 모양을 원형을 그대로 따서 만든 거죠. 자, 그러면 이 회현사랑채는 오늘날은 과거 사랑방처럼 회현동 마을 동네 주민들이 같이 모이고 이야기를 나누는 공간이기도 하고요. 도시형 마을회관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공간에서 공동 육아를 하기도 하죠. 어, 여기 한 번쯤 역시 올만한 공간인데요. 네, 보시게 되면은 오! 오! 여러분들 기획 전시도 하고 있습니다. 이 회현사랑채에서 자랑하는 포토존입니다. 포토존. 사랑하는 연인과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회현사랑채의 모습도 있습니다. 그리고 넘어가시게 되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모습으로 어떻게 바뀌어가는지 그 과정을 또 볼 수가 있어요.
삼십육 점 육 도.
네.
여기 적으시면 돼요.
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이제 또 볼 건데, 오! 여러분들 지금 사진전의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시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그 전에 꼭 한번 방문했으면 좋겠고요. 먼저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과거 이천십 년대 저와 이미 만나봤던 시민아파트의 내부 및 주변 일대입니다. 네, 여기도 이렇게 있고요. 아, 네, 이천십 년대 모습이고, 그리고 오! 팔십 년대 남산식물원 남산타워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육십 년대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음, 좀 제가 설명할 만한 게, 오! 여러분들, 벨기에 영사관도 있어요. 벨기에 영사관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사실 벨기에라고 하면 와플만 떠올립니다. 와플의 나라가 아니고 우리와 이렇게 국교를 체결하고 수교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이 벨기에 대사관이 어디에 있었냐? 우리 첫 번째로 만났던 은행나무 옆에 근처에 있었어요. 보세요. 관운의 상징이라니까요.
오, 여러분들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네 번째 공간입니다. 회현동의 도시재생 거점 계단집입니다. 보시게 되면요, 외관과 내관까지 예전 과거 일본의 목조 주택의 양식을 그대로 땄습니다. 그런데 만들 때 과거의 모습이나 아니면 과거의 흔적을 보여주는 자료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만들면서 많이 고민을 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확인하고 체크할 수 있는 일본의 가옥의 형태를 고스란히 재현을 해낸 거고요. 그러면 우리가 사실 주목해야 될 거는 이름에도 계단집이지 않습니까? 이 계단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계단이 과거의 그 계단을 그대로 살려둔 거예요. 지금 현재 도시계획이나 도시건설에 따르면 이런 돌계단 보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이용하지도 않고요. 과거에 이렇게 마을로 들어가는 초입길을 이렇게 계단으로 구성을 했던 거예요. 그리고 돌을 한 장 한 장 쌓아 올리는 거. 지금은 이런 돌 마음만 먹으면 그냥 구합니다. 그렇지만 과거에는 정말 구하기 힘든 건축 자재였던 거예요. 그러면 이 계단집은 오늘날 어떻게 이용되고 있냐? 회현동 주민 바리스타가 운영하고 있는 스페셜티를 판매하고 있는 카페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들어가서 스페셜티 한번 저와 함께 맛보겠습니다.
Don't say, darling, 'cause you'll fake it. Don't hide the tears, 'cause I know you're breaking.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ve given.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 bring them from another world.
여러분들, 마지막 장소 계단집에서 specialty 핸드드립 커피입니다. 네, 시키면 여러분들 양갱도 공짜로 <laughs> 나옵니다. 수제 양갱이에요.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에서 저와 함께 했던 곳을 돌면서 지쳤을 때 마지막에 이 공간에 와서 커피를 마시면서 일정을 마무리하면 딱 좋을 것 같네요. 네. 음, 그리고 이곳도 회현사랑채와 동일하게 적상가옥입니다. 그러면 이제 얘기는 그만하고, 네, 저 좀 맛있게 좀 먹을게요. <laughs> 네.
이제 우리가 헤어질 시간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아쉽지 않나요? 저만 아쉽나요? 이렇게 해서 우리는 회현동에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던 이야기들 한번 만나봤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회현동에 대해서 새로운 사실을 알게 돼서 너무 보람차기도 하셨을 거고요. 그리고 또 실제로 회현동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왠지 모르게 이 뿌듯함, 자부심을 또 느끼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회현동을 전혀 오지 않으셨던 분들 한번 시간과 기회가 된다면 방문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물러가고요. 여러분들이 정말 저를 많이 사랑해 주신다면 아마 또 저를 불러주시겠죠. 다른 곳에, 다른 지역에서 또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